자, 이번 시간은 표의 셀에다가 배경색을 넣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책에는 좀 없는 내용인데요. 자, 이것도 꼭 좀 알아두세요. 자, 예를 들어서 요 제도리의 시간표 요 뒤에다가 색상을 넣고 싶어요. 자, 그러면 셀 하나니까 커서를 두고 에프 오 키 한번 쿡. 자, 셀 블록 잡았죠? 자, 원래 또 여기서는 이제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요 표 탭 가시면 여기 두 번째 여기 보시면은 페인트통 모양의 아이콘이 이렇게 있어요. 자, 그럴 때 내가 넣고 싶은 색상이 여기 요즘 현재 노란색이 되어 있는데요. 노란색이다 그러면 얘를 바로 눌러서 집어넣어 줄 수 있고요. 내가 원하는 색이 아니다 그러면 요 삼각형을 눌러서 색상표에서 원하는 색상을 선택할 수도 있어요. 자, 자, 노란색 한번 넣어볼까요? 그러려면 얘를 그냥 쿡 눌러요. 자, 보색으로 보여서 파란색처럼 보이네요. 블록을 해제하면 이렇게 들어가죠. 자, 다시 커서 놓고 L, 아, 에프 오 눌러서 블록 설정하고요. 이번엔 삼각형 여기 쿡 누르면 이렇게 색상표가 나오죠. 자, 혹시 요 색상표에서 여기 기본 색상으로 되어 있으면 여기 내가 원하는 색이 없더라. 자, 원색이 없으면 얘 마우스 대고 오피스 색상을 한번 클릭. 그러면 요 색상표가 바뀌죠. 자, 이 상태에서 어, 난 주황으로 놓고 싶다 그러면 여기서 클릭, 그리고 블록 해제. 자, 이런 식으로 셀에 이렇게 넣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요것도 좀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 대화 상자를 이용해서 색상을 넣는 방법이에요. 자, 요 줄, 자, 요 첫 번째 줄을 블록을 다 잡을게요. 드래그해서 블록 설정. 자, 이번에는 C를 누를게요. 블록을 잡은 상태에서 C. 자, 이 C는 컬러를 연상하시면 돼요. 자, 색을 넣고 싶다. C, 컬러 C를 연상하세요. C 눌렀더니 셀 테두리 배경에서 L을 누르면 우리 전 시간에 알아본 테두리는 L 누르면 얘가 나오고요. C 누르면 이제 배경 얘가 나오죠. 그리고 채우기 없음이 기본 선택되어 있어요. 자, 이 소리는 또 뭔가요? 색상이 있는 데에서 얘를 눌러서 들어온 다음에 빼고 싶으면 얘를 선택하면 색이 빠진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자, 단색을 넣고 싶으면 바로 요 색을 선택. 그러면 여기 면색이 살아나게 되죠. 자, 요 면색 흰색으로 되어 있네요. 자, 눌러서 원하는 색으로 선택. 자, 여기서 이제 녹색으로 한번 해볼까요? 자, 요걸로 하고 설정. 그리고 블록 해제. 자, 되죠? 다시 블록 설정 쭉 자, C를 눌러서 대화상자 꺼내고요. 음. 자, 우리 요 색상 말고 이번엔 그라데이션이라는 의미도 한번 볼게요. 자, 그라데이션 체크. 자, 그라데이션이라는 것은 두 색상 이상이 자연스럽게 변해가는 과정이에요. 자, 지금 보니까 기본 시작색과 끝색 두 가지 색이 있는데요. 흰색과 검은색 돼 있는데 미리 보기 되니까 유형이 수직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수직 상태에서 왼쪽부터 흰색부터 시작하여 점점 점점 검은색으로 변합니다. 그런데 여기 아주 부드럽게 변하고 있죠. 자, 예를 들면 여기가 맨 처음은 흰색 백 퍼센트, 좀 더 가면 뭐 구십구 퍼센트 대 뭐 검은색 일 퍼센트, 그러니까 옅은 회색, 그리고 맨 끝이 검정 백 퍼센트, 이런 식으로 부드럽게 가는 과정이에요. 자, 끝색만 바꿔볼까요? 자, 끝색 눌러서 얘를 파란색으로 바꿔볼게요. 파란색. 그럼 이렇게 변하죠. 수평으로 한번 찍어볼까요? 유형을 수평으로 하니까 위에부터 시작하여 점점점 파란색, 끝색으로 쑥 변해가는 거죠. 오른쪽 대각선, 왼쪽 대각선 형태. 자, 이런 식으로 계속 변해요. 자, 지금은 가운데에서 하고 싶어요. 그래서 가운데. 자, 그러니까 가운데에서 점점 흰색부터 위로, 아래로 파란색으로 변해가죠. 자, 설정, 블록, 해제, 빈대 클릭. 그러니까 어, 이런 모양새로 들어가네요. 자, 교시만 블록 잡을까요? 자, 블록 잡고 C 눌렀어요. 얘도 그라데이션 한번 해볼까요? 그라데이션. 자, 얘는 시작색도 바꿔보죠. 시작색 노란색부터 끝색은 빨간색으로. 짠. 자, 유형은 수직으로 이렇게 해보자. 그리고 설정, 블록 해제. 자, 이런 식으로 바뀌죠. 여기도 블록 쫙 잡고요. C, 그라데이션 선택. 유형은 수직부터 클래시, 어, 가운데까지는 내가 여기 지정한 흰색, 어, 시작색과 끝색을 그대로 사용하고요. 그 밑에 클래식부터 밑에 쭉 여러 가지가 있죠. 이것은 한글에서 미리 만들어 놓은 그런 유형들이에요. 그래서 얘 클릭하니까 이런 모양이에요. 이거 이런 모양이에요. 이런 모양이에요. 자, 이런 식으로 미리 만들어 놓은 모양새라는 거죠. 이 중에서 마음에 드는 게 있다 그러면은 그걸 쓰는 거야. 음. 자, 카오스 정도 한번 해볼까요? 카오스 선택하고 설정, 그리고 블록 해제. 자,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쭉 색이 채워지죠. 다시 블록 설정 쭉, 그 다음에 C. 이번에는 그림으로 한번 넣어볼까요? 자, 그림 체크. 자, 그림 체크 하시고 여기 그림 파일이 있는데요. 요, 요거를 옆에 거를 이제 눌러서, 자, 요거를 콩 누르면 우리 문서, 문서 여기가 열렸네요. 그러면 라이브러리를 눌러 볼게요. 자, 라이브러리, 그 중에서 사진 더블 클릭.
자, 그러면 여기서 사진 샘플이 있을 거예요. 자, 사진 샘플. 그래서 더블 클릭. 그러면 요거 윈도우에서 미리 넣어놓은 사진들이 쭉 있죠. 자, 그래서 튤립을 한번 해볼까요? 자, 튤립 선택하고 넣기. 자, 여기 보시면 그림을 넣으니까 삽입 그림으로 됐고요. 여기 채우기 유형의 바둑판식으로 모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바둑판식으로 한번 일단 집어넣어 보고요. 여기서 일단 채우기 없음으로 할게요. 그리고 설정. 자, 근데 뭐 아무것도 표시가 안 된 것처럼 보이고 그냥 색깔만 들어갔네요. 자, 이유를 보죠. 자, 다시 블록 잡고 C 눌러서요. 여기에 바둑판식으로 하지 말고요. 얘를 크기에 맞추어로 할게요. 자, 그러면 이 셀 크기에 맞춰서 줄여주게 되는 것이죠. 그림이 너무 커가지고 맨 위에 여기 구팅이만 조금 보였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푸른색 쪽이 들어간 거죠. 그래서 크기에 맞추어, 그리고 설정, 그리고 블록 해제, 이런 식으로 들어가죠. 자, 그림이 이렇게 들어가니까 뭐 글씨가 잘 안 보이겠네요. 자, 블록 설정 다시 쭉 C 눌러 놓고요. 여기 보니까 워터마크 효과라는 게 있어요. 자, 나중에 우리 그림 배울 때 더 자세히 배울 건데요. 일단 워터마크 체크. 그러니까 여기가 흐려지는 게 보이시죠? 그리고 밝기하고 대비에 자동으로 수치가 써져요. 설정, 그리고 블록 해제. 그러면 약간 이제 흐리게 들어가서 글씨를 써도 보이게 되겠죠. 자, 이처럼 표 안에 단색을 넣거나 아니면 그라데이션으로 두 가지 색상이 이렇게 부드럽게 변해가는 과정으로 넣을 수도 있고, 그림 파일로도 배경으로 넣을 수 있다는 거. 자, 자, 원래 상태로 다 되돌릴게요. 자, 블록 설정 쫙 다 하시고 C 눌러서 자, 채우기 없음 하면 이쪽 이쪽 색깔 넣은 애들가, 애들이 빠질 거고요. 그림 파일도 체크를 빼버리세요. 자, 이걸 빼면 여기가 싹 흐, 어, 흐려지게 되죠. 그러니까 두 가지를 다 뺀 거예요. 그리고 설정, 빈대 클릭. 그러니까 원래 상태로 오죠. 자, 이렇게 해놓고 또 색상을 넣는 방법을 이렇게 연습을 해보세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표 안에 셀 배경, 자, 원하는 부분에 블록 설정을 해서 보다 색상을 넣거나 아니면 그림 파일로 넣거나 이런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